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제가 지난번에 공대 처음 진입했을 때 해야 되는 공부 방법인 프랙탈 공부법을 말씀드리면서 굉장히 제 채널에 편입하는 친구들, 아니면 문과에서 온 친구들, 아니면 복수 전공하는 친구들, 이렇게 처음 공대로 진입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공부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특별히 그 친구들을 위해서 공대에 진입하기 전에 나 되게 막연하고 두렵고 진짜 잘하고 싶기는 한데 걱정도 되고 하는 그 마음들 저도 다 알고 있으니까 가장 필수적으로 했으면 세 가지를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한번 다음 학기에 시도해보세요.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거에 대해서 가장 힘들어하고 어려워할지 생각을 해보고 많은 친구들 이야기도 들어봤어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공부 범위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겪어보지 않았을 거예요. 아직 진입 안 해봤으면. 근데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어떤 집합이라는 단원이 있다고 해봐요. 아니면 2차 방정식이라는 단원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2차 방정식 수식 하나랑 근의 공식이랑 그 그래프 그려서 근의 개수가 두 개냐 한 개나 이런 거 찾는 문제랑 이런 식으로 개념은 되게 5줄도 안 되게 알려줘 놓고 거기서 문제는 엄청나게 심화돼가지고 막 문제 유형은 막 몇백 개가 되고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공대 공부는 약간 다릅니다. 공대 공부 같은 경우에는 내용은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막 책 두께가 이렇고요. 근데 그 문제 유형들 자체는 그렇게, 물론 거기서도 고등학교 때처럼 심화시키면 엄청나게 심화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여러분들 다 빵점 나와요. 그래서 교수님도, 아니 교수님이 열심히 가르쳤는데 애들이 다 빵점이야. 그럼 그게 뭐가 되겠어요? 교수님이 제대로 못 가린 것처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도 누구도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고등학교는 여러분들의 내신을 갈아서 여러분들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줄 세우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목적이 변질됐죠. 그런 식으로 됐는데 대학교는 교수님들이 이게 얼마나 어렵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등학교 때 덜 배우고 온지를 아니까 얘들아 제발 이거라도 익혀줘 하는 식으로 가장 중요한 문제들로 여러분들에게 시험 문제를 웬만하면 구성을 하고 한두 문제 정도 굉장히 어려운 걸 넣는데 여러분들이 이것 때문에 히익하고 뒤어가지고 공대는 너무 어려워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공부 방법을 약간 바꿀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일단 처음 하니까 이 A뿔 문제 엄청 어려운 거 한두 개의 진을 빼지 마시고요. 일단 전체 범위에 대해서 훑는 그런 방식의 공부를 하는 걸로 방향을 바꿀 필요가 있는데 그게 안 바뀌어지는 친구들은 1단원부터 막 A뿔 문제 하듯이 막 엄청 어려운 것까지 익히느라 흐름을 크게 익히지 못해서 공부 방법을 못 찾아서 어려움 겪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완전히 새로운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적분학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굉장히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웠던 미분, 적분, 극한 이런 거에서 뭐 어느 정도 연속적이에요. 근데 갑자기 프로그래밍 이런 과목들은요, 진짜 과학고나 뭐 학원 다니거나 뭐 학교가 되게 특별해서 전공 과목이 있지 않은 친구들은 대학교 와서 처음으로 난 printf를 치고 괄호를 왜 열어야 되는지 닫아야 되는지 왜 퍼센트를 써야 되는지 뭐 and를 써야 되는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갑자기 그거를 막 교수님은 애들 다 한다고 생각하고 시작하고 애들 또 학원에서 배우고 온 애들 막 미리 그런 거 막 과학고 나온 친구들 엄청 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여러분들 시작할 때부터 갑자기 자신감이 팍 죽어버리는 그런 한두 개의 과목이 있어요. 근데 그것 빼고는 여러분들 다 잘할 수 있고 그것마저도 여러분들이 늦게 했다 뿐이지 절대 못할 거 없거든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처음에 기를 죽고 시작해버리면 자신감이 적어지고 그러면 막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가는 진로로 못 가고 나도 인공지능 하고 싶고 나도 AI 하고 싶고 나도 막 자율주행 하고 싶고 한데 나는 맨날 막 저기 막 1960년대에 하던 막 그런 거 똑같은 거 막 이상한 교수님 밑에서 막 그런 거 하고 있고 막 이렇게 되려고 우리가 공대에 지금 막 전과를 하면서 편입을 하면서 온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자신감을 가지면서 한 방에 치고 들어가려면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동아리를 무조건 전공 관련된 동아리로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전공 관련한 동아리 들어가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웬만한 친구들은 막 에이스들이 무조건 그런 동아리 하고 이러지 않아요. 친구들 일단 대학 오면은 약간 좀 겉멋도 들고 막 나 음악 밴드도 해보고 싶고 막 운동 동아리도 해보고 싶고 뭐 연애도 해보고 싶고 막 다양한 그런 것들이 있고 이래서 친구들이 살짝 방심하는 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공 동아리를 들어간다. 그러면 생각보다 진입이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요. 똑같이 여러분처럼 잘 못하는 친구들이 왔다 하더라도 적어도 독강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어떤 과목을 들을 때 선배들이 미리 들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선배들한테 정보도 얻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대 공부 힘든데 나 맨날 평균은 낮은데 쟤네들은 평균이 높아. 그러면 걔네들 진짜 그 개념을 다 알아서 평균이 그렇게 높고 점수가 높은지 아세요? 아니에요. 공대 공부는 생각보다 어렵기도 한데 시험이 나오는 유형이 굉장히 정해져 있어서 그 유형대로만 먼저 익힌 다음에 그 풀이를 완벽하게 익히고 그 풀이로부터 그 응용 풀이를 하나씩 익히는 식으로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공부를 뻗어나가면 생각보다 쉽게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진짜 그 핵심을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학점만 높은 친구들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기업들이나 아니면 뭐 연구실들도 많긴 한데요. 그건 논외로 하고 여러분들 일단 자신감 얻으려면 학점을 일단 좋게 따야 자신감을 얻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네트워크를 많이 얻어야 되는데 다 막 인싸고 내가 가자마자 다 휘어잡고 이런 친구면은 뭐가 걱정이어서 이 영상을 보겠습니까?
그런데 일단 어떤 동아리라는 하나의 구성으로 엮이다 보면은 그나마 뭐 이렇게 인사도 주고받고 자기소개도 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그나마 수월하게 전공에 있는 형들, 친구들 만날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그 형들이나 친구들이 자기보다 동나이인데도 하나 둘 이제 먼저 높은 학년에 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 친구들이 먼저 뭐 대학원에 간다던가 회사 간다던가 이러면은 거기로부터 주워듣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원할 때는 자소서에 잘 녹여서 지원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멀리를 목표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막 파릇파릇한 엔지니어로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그 친구보다 더 좋은 진로, 뭐 좋은 진로 나쁜 진로가 어디 있겠느냐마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 진로로 다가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내가 모든 걸 다 가질 수 없어요. 내가 뭐 놀기도 잘하고 내가 공부도 잘하고 근데 복전까지도 했는데 그렇게 다 잘할 수 있으면 뭐 천재죠. 그렇게 천재가 아닌 친구들은 뭐 하나 두 개쯤은 포기를 해야 되는데 이왕 할 거면 내가 가성비가 높은 거를 취하면서 나머지를 포기를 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적어도 동아리 하나만큼은 여러분들이 전공 관련된 동아리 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관련된 거는 꼭 배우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특히나 어려움을 겪었던 분야이기도 한데요. 이게 맨 처음에 대학교 가면은 저는 고등학교 때 시험 문제에 어떤 거 나왔냐면은 막 엑셀 메뉴에서 다음 중 보기 메뉴에 없는 메뉴는 이래놓고 보기 메뉴가 아니라 거기에서 하나 화살표 눌러서 들어가는 거기에 있는 게 문제에 나오고 막 이럴 정도였어요. 그래서 막 모든 메뉴에 막 1차 메뉴, 2차 메뉴 아이콘 이름까지 다 외우고 뭐 이렇게 그냥 공부하다 왔는데 대학교 오자마자 갑자기 막 merge sort를 하라든지 막 이런 식으로 1학년 1학기 한 두세 주 만에 그런 과제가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나는 뭐 printf, scanf도 모르고 메인 함수의 의미조차도 모르고 있는 상황인데 솔직히 말하면 미분 적분이나 회로이론, 일반물리 이런 거 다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의 연장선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과라 하더라도 고등학교 인강 얼마나 잘 돼 있어요. 그런 거 통해서 탄탄하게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좋은 자료들이 있는데 프로그래밍 쪽은 뭐 완전히 메가스터디나 이런 좀 EBS나 이런 쪽에서 있는 자료들이 부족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기 들어갔을 때 갑작스럽게 강의를 찾으려고 한다? 아니 갑작스럽게 학원을 찾으려고 한다? 그러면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아니면 그런 생각을 겪지도 못하고 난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봐 하고 그냥 포기하고 말하는 수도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고 자기가 못한다고 생각해서 포기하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처음에 굉장히 쉬운 부분에서부터 밀리기 시작하면 나중에 더 어려운 데서 잘할 수 있는 충분히 논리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라 하더라도 안타까운 싹이 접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굉장히 쉬운 과목에서 먼저 남들보다 조금 치고 올라가가지고 자신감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내가 굳이 하나를 과목을 공부를 하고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에게 꼭 프로그래밍을 공부하고 갔으면 하고 추천드려요. 이건 제가 늘 말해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중에 그럼 선생님 어떤 언어를 중점적으로 해야 될까요? 아니면 어떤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중점적으로 할까요? 라는 질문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솔직히 저도 뭐 개발자가 아니고 진짜 막 그쪽에 있어서 엄청나게 막 잘 알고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냥 학부에서 코딩 쪽에서 뒤처지지 않고 따라갔던 사람 경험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그래도 C 언어, C++ 이런 베이직한 언어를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물론 파이썬이나 뭐 아니면 뭐 자바스크립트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응용하고 앱 짜고 이러기에 되게 좋고 그 다음에 뭐 Golang이나 아니면 되게 트렌드한 그런 언어들이 요즘 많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알아야 될 거는 어떤 하나의 언어를 잘해서 거기에서 개발 능력을 키우기보다 그거보다 좀 더 펀더멘탈한 컴퓨터가 어떻게 동작을 하고 어떻게 메모리 주소가 할당이 되고 어떻게 함수가 불리고 이런 걸 먼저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알면 잘할 수 있는 가장 밑단에서 기계랑 가장 가깝게 인터랙션하는 언어인 C 언어, C++ 이런 거를 먼저 조금 책 한 권 정도는 떼고 들어가면은 굉장히 여러분들 다른 친구들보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만약에 내가 여기까지는 됐는데 조금 더 걱정이 되고 난 가자마자 적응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때려 부수고 나는 이 학교에 전기공학에서는 수석을 한 다음에 졸업을 하겠다 정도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편입학생, 복수전공 학생, 전과 학생들 아니면 신입생들이 계시다면은 이거는 좀 빡셀 거예요. 근데 추천을 드리면 요런 식으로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그런 친구들 질문 많이 들어오는 게 선생님 제가 미분적분이 부족한데 고등학교 수투를 다 떼면 될까요? 고등학교 미적을 다 떼면 될까요? 행렬 떼면 될까요? 요런 식으로 자기의 부재한 부분에 대해서 과거를 기반해서 뭘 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과거를 되돌아보기에는 앞으로 미래로 나아갈 길이 너무나도 멀고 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달리고 그 안에서 뭐가 부족한지를 봐서 그 포인트에서 바로 공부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수학으로 예를 들면요. 전 여러분들이 공학수학으로 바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학수학 안에서도 고등학교 관련된 내용 다 있어요. 극한도 있고요. 미분도 있고요. 적분도 있고요. 뭐 합성함수 미분, 음함수 미분, 적분에서도 정적분, 부정적분 이런 기본 거부터 시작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공학수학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공학수학을 시작하라는 이유는요. 사실 미적분학도 해야 되고요. 선형대수도 해야 되고요. 미분방정식도 해야 되고요. 공부할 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다 이렇게 파다 보면은 끝도 없이 파요. 그래서 공대 공부에 잘하기 위한 그 해당하는 부분만 추려놓은 게 이름도 공학수학이잖아요. 공학수학 안에 그 모든 것들이 되게 골고루 밸런스 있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학수학 하나만 잘 익히면은 여러분 학부 4학년 갈 때까지 웬만하면 추가적인 수학은 필요 없을 정도로 공학수학이 굉장히 좋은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한 과목만 만약에 프로그래밍을 넘어서 내가 더 하고 싶다 하면 공학수학이고요. 공학수학에서 내가 하나 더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저는 일반 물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물리2를 내가 안 했는데 적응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물리 안에 고등학교 물리2도 있고 물리1도 있고 공통과학 내용도 있고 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 물리 안에서 역학, 일반 물리 안에서 전자기학을 통해서 거기서 전체적인 범위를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단 혼자 공부하면 오래 걸리니까 요즘에 인터넷에 나와 있는 좋은 인강들 많잖아요. 거기 선생님들은 굉장히 스타 강사들이에요. 고등학교 수능 가르치듯이 인터넷에서 대학 강의를 가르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교 교수님들은 사실 교수님들도 물론 강의 잘하시고 굉장히 뛰어나신 분인데 그분들은 연구로서 세계 top class이신 분들이지 그분들이 이 화려한 언변이나 막 휘황찬란한 PPT로 이제 물론 그분들 논문 쓰실 때 발표 자료 하면 휘황찬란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이게 판서로 쓰시다 보니까 그런 거지. 근데 이제 학원들은 사교육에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자유 경쟁 체제 속에서 만들어진 그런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학 전에 조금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런 일반 물리학 관련된 강의들로 한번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서도 만약에 내가 혹시나 전기전자 쪽에 진학하는 학생이다 라고 하면 회로이론을 챙겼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기계공학과에 진학하는 학생이다 라고 하면은 잘 모르지만 동력학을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회로이론이랑 동력학이 나중에 많이 쓰이는 것도 물론이지만 여러분들이 기껏 배운 공학수학과 일반 물리에 대한 내용을 베이스로 심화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움 없이 쉽게 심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여러분들이 생뚱맞게 양자역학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 뭐 현대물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열역학을 한다든지 유체역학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갑자기 공부할 마음이 사라질 수가 있으니까 앞에 거를 탄탄히 한 거를 확인한다는 의미로 회로이론이나 동력학 이런 강의로 여러분들이 넘어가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전과를 하고 복전을 하고 뭐 문과에서 왔던 아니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안 다니고 바로 대학을 왔던 여러분들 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를 정리를 드리면요. 일단 첫 번째, 전공 관련 동아리를 들어가라. 이유는 뭐냐? 네트워크. 대외 활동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지금 중요한 거는 나 혼자서 낑낑대서 얻을 수 없는 그 효율, 뭘 공부할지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데 가면은 그냥 저 같은 사람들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랑 이제 1대1로 뭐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냥 두 번째는 프로그래밍을 꼭 하고 가라. 굳이 언어로서 얘기를 하자면은 굉장히 로우 레벨한 베이직한 언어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가 부족해도 나중에 심화될 수 있는 그런 과목 중에 기초 과목들, 그런 거를 고등학교 걸로 할 생각을 하지 말고 고등학교가 포함되어 있는 대학교 걸로 한 번에 전체 흐름을 통해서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파악을 하고 그 안에서부터 약간씩 심화될 수 있는 회로이론이나 동력학 이런 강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이렇게 있으면은 혼자서 절대 공부하면서 낑낑거리면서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진짜 낑낑거리면서 해야 되는 거는 우리가 학부 때 배우는 1900년대 지식이 아닌 지금 활발하게 연구되어 있는 2000년대 지식이니까 1900년대 지식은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서 아니면 뭐 인터넷에 있는 블로그 혹은 유튜브 이런 강의들 찾아보면서 빨리빨리 떼고요. 그 다음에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이 신기술로 넘어와서 여기서 열심히 고민하면서 우리나라 같이 발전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